안녕하세요. 스트레인지 러브입니다. 오늘 첫 시간은 히어로 애니 역사상 가장 폭력적인 애니라 할 수 있을 인빈서블을 소개하겠습니다. Invincible, 무적이란 뜻이죠. 먼저 주요 사이트 평점부터 살펴볼까요? IMDb 10점 만점에 8.9, 로튼 토마토 전문가 점수인 토마토미터 98%, 관객 점수인 오디언스 스코어 91%, 메타크리틱 전문가 점수인 메타스코어 100점 만점 기준 73, 관객 점수인 유저 스코어 10점 기준 8.4이군요. 상당히 점수가 높네요. 다음 목소리 출연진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주인공 인빈서블에는 요즘 핫하디 핫한 스티븐 연이, 인빈서블의 엄마 역으로는 근래 활발한 애니메이션 참여도를 보이고 있는 한국계 배우 산드라 오가, 인빈서블의 아빠이자 매우 중요한 캐릭터인 옴니맨 역할은 스파이더맨의 신문사 편집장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J.K. 시몬스가, 인빈서블의 매력 넘치는 여친 역으로는 데드풀 2로 스타덤에 오른 재지 비츠가 참여했고요. 그 외 스타워즈의 마크 해밀, 스타트렉의 제커리 킨토, 이제는 프로듀서로 거의 활동하지만 여전히 이 작품 저 작품에서 감초처럼 반갑게 등장해주는 세스 로건 등이 이 애니의 매력을 한층 높여주고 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빈서블 1화 초반은 사실 그다지 흥미롭지 않습니다. 애니의 주요 히어로로 보이는 가디언즈 오브 글로브는 그저 DC를 모방한 짝퉁 저스티스 리그처럼 보일 뿐입니다. 게다가 오프닝에 등장하는 클론 2인조 빌런도 어디선가 본 듯하기만 합니다. 그렇게 미적지근한 1화가 마무리되려는 순간 이제까지 그 어떤 히어로 애니메이션에서도 보기 힘들었던 폭력적인 장면들이 터져나옵니다. 피가 쏟아져 나오고 신체 내부의 다양한 장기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섬세하게 표현된 채 외부로 쏟아져 나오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빈서블 시즌 1은 지구 최강의 슈퍼히어로 옴니맨의 아들 마크가 17살이 된 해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슈퍼파워가 발현되고 인빈시블이라는 다소 낯간지러운 hero name을 달고 슈퍼히어로로 성장해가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마크의 아버지는 빌트럼이라는 행성에서 지구로 파견된 외계인으로 우주 최강의 피지컬이라 할 만한 빌트럼의 피를 물려받은 마크는 아버지와 짬짬이 훈련을 해가며 혼자서 정의 구현 활동을 시작합니다. 은행을 터는 돌덩이 인간을 막고 건물을 파괴하는 바주카포맨을 때려잡는가 하면 녹색 코끼리 빌런을 혼내주기도 합니다. 언제 발현될지 모르는 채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힘을 마침내 얻게 된 데다 아버지같이 되고 싶다는 바람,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심에 더욱 열심히 악당들을 찾아다니죠. 이후에는 요즘 히어로물의 대세인 팀플레이에도 일종의 객원 멤버로서 참여하게 되면서 팀워크와 우정을 쌓아가고 회가 진행될수록 점점 더 능력치 높은 빌런들을 마주하게 되다가 시즌 막바지에는 도저히 답이 없을 것 같은 대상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다른 히어로 영화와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냥 짝퉁 슈퍼맨의 짝퉁 아들 이야기 정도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다소 뻔해 보이는 이야기가 전혀 뻔하지 않게 느껴지는 건 무엇보다 작품이 담고 있는 일종의 사실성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You need to decide what kind of hero you want to be.
마크는 힘을 얻기 전까진 히어로가 되면 악당들을 적당히 혼내줘서 반성하게 만들면 될 거라는 안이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초반에 그려지는 마크의 행동은 그가 가진 이상적인 히어로상의 역할에 꼭 들어맞는 행동이었죠. 그러한 마크에게 닥친 최초의 멘붕은 플렉산이라 불리는 외계 종족의 습격 때 찾아옵니다. 수백 수천 명의 외계인이 포탈을 통해 몰려나와 사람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처음 맞는 일대 다수의 싸움. 일반 시민들의 몸이 터지고 잘린 팔다리가 허공을 날아다니는 와중에 마크는 한 할머니를 구하려고 뛰어들지만 오히려 본인의 미숙함으로 인해 할머니를 심하게 다치게 만들어버리고 망연자실한 상태에서 마침 등장한 10대 히어로 팀인 퀸팀의 도움을 받아 상황을 모면합니다. 많은 히어로 영화나 애니가 첫 주요 임무에서 좌절하는 장면을 그려내긴 하지만 이처럼 사실적인 묘사를 통해 전투의 공포를 그려낸 작품은 거의 없습니다.
특히 팔다리가 잘려나가는 장면을 수없이 그려내는 일본 애니메이션이 신체 훼손의 순간을 뿜어져 나오는 피와 잘린 단면 정도로만 묘사하는 반면에 인빈서블은 마치 해부 도감을 참고한 것처럼 세밀한 묘사를 통해 그 충격을 더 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미국 애니메이션 가운데 잔인함의 수위를 찐 19금으로 올려놓은 작품은 1997년작 스폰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Your former self, Anyone hell-bent for gonna kick ass, take no prisoner.
인빈서블과 같은 이미지 코믹스의 작품이죠. 이 작품 역시 팔다리가 잘리고 뼈가 살을 찢고 나오는 높은 수위의 고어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물론 일본 애니에서는 그 훨씬 이전부터 잔인한 장면이 수많은 작품에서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들 작품에서의 잔인함은 성인을 대상으로 한 판타지 애니메이션의 스타일로 구현된 것들이었죠. 이와 달리 인빈서블이 그려 보이는 장면 중 중요한 몇몇 씬들의 잔인함은 충분히 사실적입니다. 그건 마치 관객을 전장의 한복판에 데려다 놓는 듯한 느낌이죠. 평범한 세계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화면으로 보는 전쟁의 묘사와 그 끔찍한 현실을 실제로 경험하는 것은 그야말로 천지 차이이고, 이는 많은 군인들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인빈서블은 관객으로 하여금 팔짱 낀 채 멀찍이서 싸움 구경을 하도록 놔두지 않고 관객을 작품 안으로 훅 끌어다 놓습니다. 인빈서블과 비교할 만한 작품으로는 역시 아마존 프라임에서 공개한 더 보이즈라는 미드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만약 실제로 히어로라는 생명체가 있다면 과연 그들이 어떤 존재일까라는 질문으로 출발해서 초월적인 힘을 지닌 이들이 사람들에게 폭력을 가할 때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가를 그려낸 작품입니다. 그야말로 육체는 풍선처럼 터지고 신체는 순식간에 조각나버립니다. 더 보이즈와 인빈서블은 다른 히어로 작품들처럼 히어로와 빌런의 환상적인 결투를 다룬 작품이 아니라 이전까진 눈에 보이지도 않았던 일반 시민들의 끔찍한 피해와 이기적이고 폭력적인 히어로를 다룬다는 점에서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DC와 마블이 그리지 않았던 히어로 세계의 폭력성에 관심을 집중합니다.
히어로는 주먹 한 방에 빌딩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 이들이 그들과 힘이 비슷한 빌런들과 싸울 때 군사용어로 부수적 피해라고 부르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민간인들의 끔찍한 죽음이죠.
You meet the team after
인빈시블은 바로 이 지점을 극단적으로 파고듭니다. 특히 인빈시블이 최후의 결전을 벌이면서 등장하는 도시 파괴 장면은 그야말로 눈뜨고 보기 어려운 광기의 대학살을 보여줍니다. 힘을 지닌 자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이 살던 사람들이 무차별적으로 죽어나가는 광경은 사실 거의 대부분의 작품들이 무시하거나 숨긴 장면이기도 합니다. 인빈서블은 히어로라는 판타지 속 캐릭터를 빌려와 만든 가장 사실적이고 노골적인 폭력이 화면 가득 펼쳐지는 작품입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히어로 작품이 외면해왔던 민간인 피해를 눈 돌리지 않고 직접적으로 드러냈다는 점에서 논쟁적이면서 동시에 놀라운 작품이기도 합니다.